안녕하십니까. 이재오TV 와이러니 7시 생방송입니다. 오늘 하루는 국회 뉴스가 모든 뉴스를 빨아들여 버렸죠. 자유한국당이 지금 아주 세게 투쟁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 하늘에 먹구름이 아주 짙게 깔려 있습니다. 하나는 국제적인 먹구름이죠. 이번 시간에는 푸틴과 김정은 위원장이 북러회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언론에 보셨겠지만은 북한과 러시아가 정상회담을 블라디보스토크 극동 연방대학에서 했습니다. 블라디보스토크의 극동연방대학은 꽤 유명한 대학입니다. 저도 한때 극동연방대학에 공부하러 초빙 교수 겸 공부도 하고 그럴 일정도 있었습니다만은 결국은 제가 극동연방대학에 안 가고 미국의 존스 홉킨스 대학으로 갔죠. 블라디보스토크는 제가 자주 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왜 그 러시아 많은 지역주에 유명한 지역도 많고 러시아를 상징하는 지역도 많은데 러시아로서는 아주 그 변방이죠. 그 국경 지역인 블라디보스토크에 와서 북한과 정상회담을 했겠습니까?
그거는 제가 볼 때 정상회담 장소를 선정하는 것도 정상회담에서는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 블라디보스토크의 정상회담의 장소를 정했다고 하는 것은 러시아의 의도를 한 자락 드러내는 겁니다. 러시아가 동북아 정세에 개입하겠다는 신호로 봐야 합니다. 특히 남북 문제, 북한의 비핵화 문제에 대해서 러시아가 개입하겠다는 징조이죠. 역시 예상했던 대로 북러 정상회담에서 푸틴은 중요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북한의 비핵화는 북한의 체제 보장과 연결되어 있는 거다. 그러니까 북한의 체제 보장이 미국이나 한국으로서만 가능한 건 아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체제 보장을 하려면 육자회담을 열어야 한다. 육자회담에서 북한의 체제 보장을 논의하자라고 하는 것은 비핵화 문제를 육자회담으로 끌고 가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처음부터 비핵화 문제는 육자회담을 하고 육자회담을 정상급으로 높이고, 그건 제 주장이었습니다. 제 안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미국이 북한에 대한 제재, 유엔의 북한에 대한 제재, 이 북한에 대한 제재를 통해서 북한의 비핵화를 이루겠다고 하는 미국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이 마당에 푸틴이 비핵화 문제를 육자회담에 넘기고 북한의 체제 보장을 육자회담에서 받아내야 한다. 이 이야기는 북한의 비핵화 문제를 시간적으로 북한에서는 시간을 벌어주고 러시아가 깊이 개입을 하고 이 비핵화 문제는 장시간의 과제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시사점입니다. 근데 물론 미국은 러시아와 긴밀한 관계를 갖고 있지만은 미국은 푸틴의 제안을 받아들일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이미 내년에 선거도 있고 대선도 있고 트럼프로서는 재선도 해야 되고 미국 조야에서는 대북 강경론이 여전히 우세하고, 그런데 트럼프가 푸틴의 제안을 받아서 대북 제재에 한 발 물러선다면 미국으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푸틴의 육자회담 재개는 거기서 북한의 체제보장 이야기를 하자고 하는 것은 상당히 시간 벌기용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로서는 문재인 대통령으로 봐서는 상당한 아주 또 하나의 넘어야 할 산이 하나 더 생긴 겁니다. 악조건이죠. 역시 미국은 대북 제재 압박을 늦추지 않습니다. 폼페이오의 발언이나 여러 정황으로 봐서 미국은 대북 제재를 계속 압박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북한이 이러한 러시아의 힘을 업었죠. 중국의 힘도 업었죠. 또 푸틴이 바로 중국으로 가서 시진핑을 만나서 북러회담에 이야기를 할 것이고, 아마 중국과 러시아가 공동보조를 갖추자고 할 겁니다. 그러면 자연적으로 극동에서 중국과 러시아와 북한은 급속하게 가까워지고 비핵화 문제를 갖고 이 중국과 러시아와 북한은 상당히 삼국 간에 아주 결속을 강화할 겁니다. 그거는 대한민국으로 봐서는, 문재인 대통령을 봐서는 매우 큰 짐입니다. 그리고 북한은 지금 위협적인 발언을 하지 않습니까? 대남 비난을 시작했습니다. 북한은 대남 군사 도발의 위협까지 흘리고 있습니다. 한미훈련을 맹비난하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만나서 처음에 회담할 때 뭐라 그랬습니까? 북한이 대한민국을 향해서, 남측을 향해서 미사일을 쏘는 일은 없다. 북한의 어떠한 군사적 도발도 남쪽을 향해서는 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걸 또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대대적으로 보도했지 않습니까? 그게 1년 됐습니다. 1년 만에 오늘 정상회담 1주년 기념일 날에 북한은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혼자 합니다. 북한은 그 회담에 눈짓 한번 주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은 정상회담의 이야기가 잉크도 마르기 전에 지금 대납 군사 위협적인 발언을 흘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적할 거는, 그럼에도 중국과 러시아와 북한이 긴밀하게 움직이고 러시아가 비핵화에 개입을 하고 동북아에서 매우 사태가 엄중하게 진행되는데도 문재인 대통령은 중앙아시아에 갔다 와서 강원도 산불 현장에 다시 찾아갔습니다. 강원도 산불 현장에 다시 찾아가는 건 좋은 일이죠. 문제는 거기 가서 문재인 대통령이 하는 말이, 문재인 대통령이 이 엄중한 동북아의 먹구름, 대한민국에 몰려드는 이 먹구름에 대해서 인식이 전혀 없습니다. 거기 가서도 역시 강원도가 금강산 개방 이야기, 금강산 관광 이야기, 남북의 평화구축 이야기, 계속 희망적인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강원도가 북한과 접경 지역이긴 하지만은, 그러나 한반도의 사태가 엄중하다. 그냥 마음 놓고 북한만 바라볼 수 없다. 이런 인식을 심어주는 게 중요할 텐데, 평화의 시작이 GP를 철수하는 거다. GP 철수에 북한은 GP가 160개고 우리는 GP가 60개입니다. 근데 똑같이 11개씩 철수했습니다.
그 GP 철수가 평화의 시발이 되겠습니까? 지금 북한은 그것하고 아무 아랑곳 없이 대남 비난, 그것도 군사적 도발의 위협을 흘리면서 맹비난하고 있는데요. 러시아와 중국은 비핵화 문제를 북한에 손을 들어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 대통령은, 문재인 대통령은 참 어느 나라 대통령인지 계속 장밋빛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군사적으로 많은 무장해제를 했지 않습니까? 군대도 줄였죠. 군인들 영내 생활도 거의 외출 허용하고 핸드폰 허용하고 우리는 거의 평화시대의 병영 생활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동북아 정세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이 북러회담을 보면서 또 문재인 대통령의 행보를 보면서 아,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니다. 너무 러시아와 중국과 북한의 의도를 모른 채 하는 건지 아니면 알고도 의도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이 없는 건지는 이해가 안 갑니다. 근데 미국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미국도 대북 군사적 압박을 강화할 겁니다. 그럼 우리만 외톨이 되잖아요. 우리는 미국에도 못 미치고 일본에도 못 미치고 북한에도 못 미치고 중국과 러시아는 더욱더 못 미치고 이 대한민국 상공에 몰려오는 이 먹구름을 어떻게 극복하려고 그러십니까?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번에 북러회담을 보고 한반도 비핵화에 또 하나의 암초를 만났다. 북한은 아마 자신 있게 나갈 겁니다. 러시아와 중국을 한편으로 묶어 세워서 자기네들이 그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기네들은 러시아와 중국의 우산이 단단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우산이 없잖아요. 우리는 누굴 믿습니까? 미국하고도 멀어졌죠. 일본과도 멀어졌죠.
오직 우리 혼자입니다. 혼자. 혼자서 이 극동아시아에 몰려오는, 이 한반도에 몰려오는 이 먹구름을 헤쳐나갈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 정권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이 먹구름은 국제적으로만 몰려오는 것이 아니라 국내에서도 또 하나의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론을 통해서 잘 보셨겠지만은 바로 10년 만에 한국 경제의 추락입니다. 1분기에 마이너스 0.3% 성장률입니다. 이건 최악이죠. 최악. 투자, 수출, 소비, 이 세 가지. 투자가 잘 되고 수출이 잘 되고 소비가 잘 돼야 경제가 살아납니다. 그런데 투자, 소비, 수출 줄줄이 마이너스지 않습니까? 이거는 지금까지 우리가 자영업이 장사가 안 된다, 중소기업이 망한다, 대기업이 공장을 내놨다, 국가 산단이 60%밖에 가동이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그냥 국민들 개개인에는 실감이 안 날지 모르죠. 그날 그날 먹고 살기 바쁘니까. 그런데 이것이 수치상으로 국가 경제가 내리막길에 들어섰다는 것을 보여주고, 또 뭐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도 있겠다 이러지만은 지금 내리막에 들어선 한국 경제가 오르막이 보이지 않습니다. 장래가 보이지 않습니다. 수출의 장래가 보입니까? 투자의 장래가 보입니까? 소비의 장래가 보입니까? 기껏 정부 돈 풀어갖고 반짝하다가 정부 돈 푸는 거 멈추니까 확 꼬꾸라지지 않습니까? 이게 위험합니다. 이거는 현 정부가 아직도 정신 못 차리죠. 맨날 경제 나쁜 거는 지난 정권 탓이라고 그러다가 하도 그 말도 자주 하니까 이제 국민들이 그게 씨가 안 먹히니까, 아, 정권 잡은 지 2년이 지났는데요. 이제는 대외 경제 탓이다. 해외 경제 불안 때문에 그렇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는요, 전 세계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했는데도 우리만 플러스 성장을 했습니다. 두 차례 외환 위기를 우리는 4대강을 통해서 극복했습니다. 세계 경제가 다 불허했죠. 그거는 해외 경제 탓이 지난 정권 탓을 돌릴 수 있는 이 문재인 정권이 자기들 무능을 보여줄 뿐입니다. 정부가 세금 걷어갖고 돈이 부족하면 국가가 빚지고 그 돈으로 풀어갖고 경기 부양하겠다, 경제 진작하겠다, 소득 주도하겠다. 그게 허사이라는 게 이 정부가 말하는 소득주도 성장이 얼마나 허사이라는 것이 2년 만에 드러났지 않습니까? IMF 이래 마이너스 0.3 성장, 최악의 상태입니다. 위험합니다. 그런데도 이러한 현상을 가져온 경제정책, 소득주도 성장이라든지 최저임금이라든지 이런 걸 손을 안 대려고 그러잖아요. 경제정책, 그게 옳다는 것 아닙니까? 이런데도. 그러니까 한국 경제가 미래가 안 보인다는 겁니다. 지금 먹구름은 좋은데 이 먹구름이 걷힐 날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이것이 동북아에서 오는 안보의 먹구름, 국내에서 일어나는 경제의 먹구름, 이 두 개의 먹구름이 지금 대한민국 상공에 짙게 짙게 깔려 있습니다. 그런데 국회는 어떻습니까? 물론 야당으로서야 격렬하게 저항할 수밖에 없죠. 그건 뭐 국회에서 흔히 있는 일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저항을 여당이 대화로 풀 생각하지 않고 편법으로 푸는 겁니다. 전자결재로 의안을 의안국에 제출하고 의안국에는 그것을 상임위로 넘기고, 이걸 야당과 선거에 관계하는 거나 정치에 관계되는 이런 법안들은 여야 합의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 불문율입니다. 지금까지 관례입니다. 그걸 다 무시하고 오직 내년 총선에서 자기들과 위성당이죠. 위성정당이죠. 조그만 조그만 세계정당, 위성정당이 합해서 개헌선을 넘기기 위한 의석을 확보하겠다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화로 야당과 풀려고 하지 않고 완전히 보도 듣도 못한 그런 편법으로 국회를 완전히 그냥 아주 야당을 농락하고 의회 민주주의를 압살하는 거죠. 저렇게 정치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 결말이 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이라도 대화를 통해서 풀어야 하는데 그럴 기미가 안 보입니다. 아니, 사개특위와 정개특위에 넘어갈 거고, 야당은 사개특위와 정개특위의 회의 개최를 원천적으로 봉쇄하려고 그럴 거고, 여당은 또 꼼수를 부릴 거고, 이것이 대한민국 상공의 먹구름을 더 진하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세 개의 먹구름입니다. 동북아에서부터 오는 먹구름, 국제적으로 한국이 고립돼 가는 먹구름, 비핵화 문제가 점점 해결 전망이 어두워진다는 먹구름이 있는가 하면 국내적으로 한국 경제의 먹구름. 이 정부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경제위기의 실체가 어디에서 온다는 실상이 드러났는데도 그걸 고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내 경제의 먹구름, 게다가 국회마저, 국민의 대표기관은 국회마저 또 하나의 먹구름을 안고 오지 않습니까? 저는 지금이 우리 대한민국 정부의 위기라든지 정권의 위기는 그건 뭐 극복하면 되지만은 이 문재인 정부가, 문재인 정권이 국가를 위기로 몰고 가고 있지 않느냐. 이걸 이 사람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불안이 국민들이 가슴 속에 엄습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비핵화에 대한, 한반도 평화에 대한 장밋빛 환상, 상상력, 상상 속에 하나의 그 희망, 이런 건 버리시기 바랍니다. 지금 아주 대한민국이 어려운 지경으로 가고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